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아스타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 아스타 코인으로 가장 크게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중요한 거딱두 가지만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첫 번째는 목표가입니다. 여러분들 이 목표가를 제대로 설정하지 못하셔서 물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오늘은 제가 이 목표가를 확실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자두 번째로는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고 추격 매수를 하시다가 고점에서 물려서 지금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 물타기를 해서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타점을 좀 알려드릴 건데 이 부분 영상 후반에 나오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지금 목표가를 한번 알고 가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지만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를 계속하신다고 한다면 이 타점을 잡는 방법을 좀 아셔야지 여러분들이 계속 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타점을 잡는 방법부터 먼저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야스타코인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항상 매매를 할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거래량인데요. 이런 거래량들이 나오는 것들, 이런 게다 세력들이 들어오는 거래량입니다. 이런 세력들의 거래량을 파악해서 수익을 만들고 있는데, 제가 지금 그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매매하는 방법 배워가셔서 수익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이나 코인이나 차트 움직인 거의 비슷한 패턴을 보이게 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왜 물리게 되느냐? 바로 이 차트를 움직이는 게 세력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력들의 움직임만 잘 파악한다면 물리지 않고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겠죠. 세력들은 절대 손해를 보지 않기 때문에 세력이 진입하면 무조건 상승세가 나옵니다. 그리고 개미들이 따라붙기 시작하면 이득을 보고 빠지는 거죠. 이런 거래량들은 절대 개미가 만들어내지 못하는 거래량입니다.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올 때마다 활성화가 되는 특정 지갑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지갑이 뭐냐. 여러분들 주식 거래하실 때 주식계좌 만드시죠? 코인 거래를 할 때는 각자 지갑 주소라는 거를 부여받게 됩니다. 그런데 증권계좌 같은 경우에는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누가 매수를 하는지 확인할 수가 없지만 지갑 주소는 확인이 가능합니다. 제가 잠시 보여드리자면 자, 이런 지갑들끼리 주고받는 이 움직임들을 저희가 다볼 수가 있는데요. 어디에서 어디로 그리고 얼마나 갔는지 매초마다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런데 이 중에 특정 지갑 주소가 활성화가 되면 특정 코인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매도세가 나오기 전에는 제가 확인했던 이 지갑 주소가 닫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확신을 하게 된게이 특정 지갑 주소는 세력들이 직접 운영을 하고 있거나 돈이 많은 고래들, 그리고 재단, 이런 큰 손들의 지갑이라는 겁니다. 제가 19년도에 이런 큰 거래를 하는 지갑 주소를 처음 발견했는데 해당 지갑이 활성화될 때마다 움직이는 코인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큰 거래를 하는 지갑 주소를 제가 계속 수집을 해서 분석을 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 지갑들이 움직임에 따라서 매매를 하다 보니까 매일 5%에서 10% 수익이 꾸준하게 나더라고요. 비트코인이나 리플, 이더리움 이렇게 시총 큰거 제외하고 대부분 이 상대적으로 시총이 작기 때문에 이런 세력들이 예를 들어서 스토리지 이런 거 시총 3,000억 원밖에 안 하는데 300억씩만 돌려도 10%는 올랐다 내렸다 하는 게 쉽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보통 거래량이 터지는 코인들 보시면 한 300억 원 정도 거래량이 들어옵니다. 세력들이 요즘 같은 장에서는 300억 원 정도면 충분히 몇백 프로도 끌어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 300억 원 정도를 운영을 하는데 여러분들 이게 5% 10% 작은 돈인 것 같지만 매일매일 수익이 난다고 하면 이게 절대 작은 돈이 아니에요. 지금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 충분히 만회 가능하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 지갑 주소 필요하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주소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그동안 모아놓은 지갑 주소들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랑 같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저처럼 무조건 수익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력들의 개미털기 이거 진짜 저희 이제 그만 당하자 안타까운 사례가 진짜 많아요. Well, 그래서 제 채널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다 나눔해 드릴 거고, 대신 제 채널 잘 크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고, 주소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전부 다 무료로 보내 드릴 거고요. 여러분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30% 오르는 코인들 적어도 20% 정도 충분히 다 먹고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발끝에서 사서 정수리에서 파는 거 진짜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 다들 아시죠? 이 세력이 움직이는 걸 먼저 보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최소한 이 부분에서 사서 치는 거 보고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에서는 팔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세력들이 이5% 정도 상승시켜서 이익 실은 하려고 이런 돈 투자하지 않거든요. 여러분 짧게라도 수익 만들어 보시고요. 혹시 나는 직장 다닌다, 사업한다, 하루 종일 이렇게 차트 못 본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구독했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그냥 제가 이 지갑들 활성화 될 때마다 오를 수 있는 코인 확인해가지고 종목하고 목표가 이렇게 제가 문자로. 보내 드릴게요. 문자 하나 보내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제 채널 구독자분들 조금씩이라도 수익 가져가시고 손실 복구하시라고 보내 드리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뭐 그냥 오르는지 궁금해서 문자해 봤어 하셔도 상관없어요. 궁금하시면 문자 보내셔도 되는데 대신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시고 문자 주시면 제가 전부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추가로 나 투자할 생각은 없는데 그냥 갖고 있는 거 확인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손실 복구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평단가랑 종목 알려주시면 제가 종목 진단도 해드릴 건데 물론 구독자분들만 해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 주셔야 답변 드릴 겁니다. 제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 손실났다 물려 있다 걱정하지 마시고 모두 상투하셔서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